옛날 옛적 7명의 아들과 어머니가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병에 걸리고 말았어요. 칠형제는 매일 아픈 어머니를 걱정했어요. 아유, 저 산 너머 깊은 산속의 약수가 그렇게 용한가? 아, 글쎄 그렇다네. 칠형제는 물동이를 나눠지고 깊은 산속에 있는 약수터를 찾아갔어요.
더 얼마나 더 가야 해?
조금만 참아. 다 왔어.
칠형제는 정성껏 길어온 약수를 매일 어머니께 드렸어요. 며칠 후 어머니는 기운이 나기 시작했어요.
어머니, 좀 어떠세요?
어머니, 좀 어떠세요?
아휴, 이럴 수가. 내 몸이 한결 가벼워졌구나. 고맙다, 내 아들들아. 아들들의 효심을 보고 하늘에 사는 옥황상제는 감동했어요.
너희들이 효심이 깊으니 세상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별로 만들어 주마.
사람들은 하늘에 반짝거리는 북두칠성을 보면서 칠형제의 효심을 생각하게 되었답니다.